아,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마이크를 안 켜놨네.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자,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네 시에 깔치 무료나눔 추첨을 하기로 했는데요. 깜빡하고 시간이 지체돼 가지고, 어, 현재 오늘 뉴그린호, 뉴그린호 꽃게, 꽃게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먹방하기 전에 추첨을 통해서 두 분을, 두 분을 하고, 추첨을 하고 먹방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아, 꽃게 맛있겠다.
Hello.
자, 뉴그린호 선주. 자, 이재용 선주님. 자, 반갑습니다. 어, 잘생겼다. <laughs> 자, 뉴그린호 아버님. 예, 반갑습니다. 자, 노창규. 자, 일 호 선장님.
안녕하세요.
자, 조프로님. <laughs> 그 다음에 자, 이프로님. <laughs> 자, 꽃게. 자, 자, 뉴그린호, 자, 사모님. <laughs>
어이, 방,
아, 나 꽃게, 꽃게. 일단 제가, 제가 추첨을 못 해가지고, 제가 일단 추첨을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딱 추첨을 깜빡 해버렸네.
Hello. 뭐 하고 있었어요?
삼촌, 지금 유튜브 방송하고 있어. 음. 자, 꽃게 먹어.
언니 왜 얘 못 먹어?
자, 여러분들, 자, 밖에도 한번 봅시다. 자, 지금 여기 전화기 지금 세팅하고 있거든요. 추첨하려고 세팅하고 있습니다.
자, 깔치가 여러분들, 어, 어제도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저도 거의 만쿨 했는데요. 음, 삼십 킬로그램 정도 잡았는데 합격 위주로 거의 삼 점 오 지, 평균이 삼 점 오 지, 그리고 사 지급들, 그리고 삼 지급들 해서 한 콜라 정도 조과를 올렸습니다. 자, 일단은 추첨을 해야 되니까요. 잠시만요. 자, 자, 바닷가 좀 보고 계세요. 추첨 세팅 좀 할게요. 먹방. 아, 유고리는 이렇게 쉬는 날에 항상 먹방을 많이 합니다. 자, 잠시만요. 세팅이 한 이, 삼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제주 도도항입니다. 저기 현재 지금 앞쪽으로 보이는 곳이 애월 쪽이죠. 애월 쪽. 아기상어님 반갑습니다. 뉴그린호 식당, 여기 탐나는 집, 탐나는 집에서 식당 식사를 하고요. 자, 숙소는 어디냐? 여기 바로 앞입니다. 여기 쫙 보시면은 앞에 백 미터 앞에 오션파크, 요 건물 보이시죠? 오션파크에서 주무십니다. 일 인, 일 인 독방, 독실 사만입니다. 어제 라이브 됐으면 죽였는데, 죽였는데, 야, 맨 뒷자리가 라이브가 안 돼요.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 맨 뒷자리 절대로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추첨을 이거, 야, 저 안에는 시끄러워 가지고 밖에서 저렴하죠. 아, 저희들만 그렇게 줍니다. 자, 일단 추첨을, 음, view가 좋습니까? 아우, view 좋지. 여기 view가 끝내주죠. 자, 이제 거의 세팅이 다 됐을 것 같습니다. 애월 좀 잘 보이는 데가 없나? 자, 여러분들 잠시만요. view, view 좋은 데 가가지고 추첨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제주도 깔치가 터졌습니다. 어, 오늘 내일 한 삼 일 정도 출조가 힘들 것 같습니다. 태풍이, 태풍 영향권에서 벗어나면은 아마도, 어, 깔치가 폭발적으로 나올 거라 예상을 합니다. 저도 이틀 출조했는데요. 하루 첫째 날도 한 삼십 킬로미터, 둘째 날도 삼십 킬로미터, 이틀 연속 삼십 킬로미터 정도 조과를 올렸습니다. 자, 일단 바로 추첨을 합시다. 저도 꽃게 먹으러 가야 되니까요. 자, 추첨을 합시다.
참, 여기서 이런 식으로 참 추첨하는 게 참 웃긴다, 그죠? 자, 일단 추첨합시다. 아따, 이거 어렵구만. 자, 여러분들 밴드를 자, 주목을 해 주십시오. 자, 일단 제 얼굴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자, 한번 봅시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깔끔하게 추첨 바로 두 분 선정을 하고 저는 꽃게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정희. 아따, 우리 그 갈교수, 갈교수 있죠? 유튜브 갈교수 많이 사, 자, 사랑해 주시고요. 자, 갈교수 좀 이따 전화할게요. 갈교수가 제 친구입니다. 동기입니다. 잠시만요. 봅시다. 바로 합시다. 아따, 꽃게. 꽃게 너무 맛나게 생겼네. 자, 꽃게 자, 먹으러 가야 되고요. 잠시만 추첨을. 자, 일 번부터 여러분들, 일 번부터 자, 오십 번까지죠. 자, 일 번부터 오십 번을 생성을 하고요. 먼저 추첨을 합니다. 일 번부터 오십 번 중에 일 번이 걸릴 수도 있고 오십 번이 걸릴 수도 있겠죠. 자, 일 번이 걸렸다. 그러면 일 번 중에 일 번에 투표하신 분들이 자, 세 분이다. 세 분이면 세 분 중에서 두 분을 뽑는 겁니다. 자, 오 번을 뽑았다. 오 번에 자, 다섯 분이다. 그러면 오 번에 다섯 분 중에 또 두 분을 다시 추첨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빨리 합시다. 아유, 먹으러 가야 된다. 자, 뽑을 전체 수 보이시죠? 오십 분, 오십 분 바로 뽑습니다. 바로 뽑을게요. 먹방을 해야 되니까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누르면 바로 나옵니다. 뽑기. 자, 사십육 번입니다. 사십육 번. 자, 여러분들 사십육 번입니다. 자, 사십육 번. 자, 축하드립니다. 사십육 번. 땡땡땡. 야, 사십육 번에 세 분이네요. 야, 이거 세 분 중에 사십육 번 혁 최세훈님 그리고 이성준님. 자, 세 분인데요. 제가 누누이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뭐야 이거? 혁? 형님, 형님, 혁. 형님은, 자, 이건 투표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 분 중에 한 분은 탈락입니다. 프로필 수정을 실명으로 하신 분들만 유효합니다. 혁, 외자, 성의, 혁신은 없죠. 그래서 자, 최세훈님, 이성준님, 인천의 최세훈님, 그리고 울산의 이성준님 두 분 당첨. 인천의 최세훈님, 울산의 이성준님 사십육 번 당첨입니다. 자, 두 분은 저에게 성함, 주소, 전화번호를 주시면 깔치 한 박스씩 오지를 담아서 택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오늘 간단하네. 자, 자, 축하드립니다. 자, 빨리 이거 끝내고, 이 공정해야 되니까요. 저번에 이거 그냥 뭐 제 임의대로 녹화를 해서 올리니까 뭐 너희들 짰는가 해갖고 뭐 이상한 말씀들 하셔가지고, 어, 이렇게 중간에 라이브로 이렇게 했습니다. 아까비 사십칠 번 양프로님 아까비. 자, 꽃게. 자, 꽃게 먹방 하는 것까지야 뭐 라이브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죠? 라이브는 자, 이렇게 인사 한번 하고 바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다시
자, 사십육 번 축하드리고요. 자, 요렇게 저는 라이브 방송 종료하고 꽃게에다가 폭탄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 하자.
<laughs>
빨리 오세요.
자, 유튜브 자 구독자님들께 자, 손 한번 흔들고 끝내도록 합시다. 자, 제주 최고의 서사 뉴그린호입니다. 꽃게 좋다.
좋다.
맞아.
하기 좋아요, 하기.
아, 너, 너 남의 거 뺏어가면 안 돼.
탕도 좋다.
자, 꽃게탕을 끝으로 라이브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 태풍이, 태풍 영향권에서 벗어나는 한 삼 일 후쯤에 라이브 방송으로 다시 제주 바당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빠빠야.
여기 주아 너. 야, 이 주아 너.